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기가 막히게 맛있는 청국장찌개 끓여보겠습니다. 그리고 로이첸 아이마그넷 멀티팬 세트 공동구매도 진행해 볼 건데요. 일명 자석 냄비라고 해서 요리할 때마다 조리도구를 어디에 둘지 애매한데 뚜껑이나 손잡이에 착착 붙일 수 있는 주방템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공동구매도 진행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재료는 미리 손질해 두었는데요. 무 백 그램, 대파 반대, 청고추 세 개, 홍고추 한 개, 양파 사분의 일 개, 애호박 약간, 두부 이백 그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미림 일 큰술과 돼지고기 백 그램을 넣고 볶아줍니다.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 마늘 반 큰술 넣고 볶아줍니다. 쌀뜨물 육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 쌀뜨물을 사용하면 청국장 맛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 무 백 그램과 고춧가루 일 큰술을 넣고 무가 익을 때까지 끓여줍니다. 무가 어느 정도 익으면 청국장 백오십 그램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자연해물조미료 약간 넣어주시고요. 부족한 간은 된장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된장으로 간을 맞추면 더욱 맛있습니다. 두부 이백 그램과 양파 사분의 일 개 넣어주시고요. 고추와 애호박도 넣어줍니다. 맛을 보니 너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마지막에 대파 반대 넣어주면 기가 막히게 맛있는 청국장찌개 완성됩니다. 이 청국장찌개만 있으면 밥 한 공기 뚝딱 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로이첸 아이마그넷 멀티팬 세트 공동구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라벤더, 크림 아이보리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한국 디자인 진흥원 우수디자인 은상수상답게 색상과 디자인이 너무 예쁩니다. 이십 센티미터 멀티팬은 일 점 구 리터고요. 이십사 센티미터 멀티팬은 삼 점 삼 리터입니다. 조리도구도 있는데 조리도구가 자석 기능이어서 조리하다가 이렇게 뚜껑이나 손잡이에 착 붙일 수도 있습니다. 벽에도 붙여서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riple layer 논스틱 코팅으로 잘 눌러붙지 않아 적은 양의 기름으로 건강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납, 카드뮴 등 과불화합물 유해 물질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코팅으로 마모와 부식에 강합니다. 이십사 센티미터 멀티팬은 보조 손잡이가 있어 양손으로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인덕션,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핫플레이트 등 다양한 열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둘 곳 없었던 조리도구가 뚜껑과 손잡이에 착 붙어 너무 편리하고요. 세척도 진짜 쉽습니다. 프라이팬, 공중팬, 편수냄비까지 단 하나의 멀티팬으로 가능합니다. 멀티팬 하나로 모든 요리를 해보세요. 주방이 깔끔해집니다. 특허받은 아이마그넷 멀티팬을 오늘부터 공동구매 진행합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멀티팬으로 주방의 신세계를 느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